pvc 압출 공장 왔는데, 와, 여기 설비가 대단하네. 설비가 대단해 보니까. 야, 이거 뭐 진짜 어마어마하다. 이건 지금 냉장고에 들어가는 건데 보니까 냉장고에 들어가는 게 이게 대단하다. 엄청 이쁘게 잘 나오네. 딱 길이가 딱 맞춰지면 자동으로 잘라버리네 보니까. 하하, 대단하다, 대단하다. 여기서 열 처리 다 해서 나오고, 여기서 압출 처리하고, 여기서 압출 나오면서 아예 그냥 여기서 다 이렇게 여기서 끝내버리네.